자, 바람의나라RPG 한스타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미션 1 Kill the Black Fire Bat. 도적 다 렙 30인가? 도사 왜 두 명임? 뭐임? 바람의 나라? 호동, 주몽. 주몽이 super power up. 예, 오케이, 가봅시다. 하자. 일단 하자. 한스타면 또 쌉 고전맵이니까 일단 하자. 바이러스? 컴퓨터? 갑자기 컴퓨터와 바이러스? 주몽의 렉? 네? 바람의 나라 아니었음? 일단 가봅시다. 황구렁이, 센서 컴퓨터. 우리 컴퓨터를. 본 계산기 뭐야? 바람의 나라 출입 금지판 뭐임? 하자. 방어력 안 뚫리네. 파워가 다 10이다. Black Templar. 오, 레벨 50업 했어. 무술가. 도사 결국 똑같은데? 검은 다람쥐? 연. 아, 준내 아파. 물룡. <laughs> 아, 뭔 물룡이야, 이씨. 불유령. 바람 맞음? 독수리. 바람 맞음? 아니, 아무리 한스타라지만. 말, 연. 다람쥐. 고장난 시스템. 리얼 고장나버린. 아이고, 사거리 길다. 무술가 겁나 세. 주몽의 킬키리 컴퓨터. 일단 뭐 알 수 없는 호랑이. 그냥 해보죠.
일단 확실한 건 보스가 주몽이다. 이색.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얘가 보스인 건 확실하다. 토끼. 주몽의 바이러스 문. 맵 더럽게 크네. 씨. 그냥 전모 아니야? 뭐야? 뭐야? 물론 갇혔는데? 이게 무슨? 검은 다람쥐. 뭐야 여긴? 뭐임? 거북이. <laughs> 야, 이거 그 원래 뭐 바람의 나라가 아니었던 거 아니야? 배급. 네? 네? 블랙 리버 도사랩 99? 나다. 나도 99. 전모인데 그냥 바꾼 거 아니야? 이름만? 공격 자세 씨. 도적인데 묵직하네. 무술가. <laughs> 개느려짐. 야, 아무리 봐도 바람의 나라 아닌데. 뭔가의 모험 전모 느낌인데 이름만 수정한 것 같은데. 99레벨 만렙인데 발업이 안 돼 있는. 승급이라도 해야 되나? 말, 물룡, 씨. 근데 열받는 게 그냥 밀리 유닛 스펙이야. 정유닛들 이름만 그냥. <laughs> 아이씨.
뭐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해놓은 느낌인데? 모드하면 개세긴 하네. 아우 storm 시원하다. 주멍에 파워 컴퓨터 라는 뭐 진짜 이런 구성은 개 야무지게 해놨는데? 원래 맵 만들어 놓은 사람 해놓은 거겠지? 바람의 나라로 바꾼 사람 이름만 바꾼 거겠지 real? <laughs> 뭔데 이거? 와, 맵은 존엔큼 북천왕 신수래 이게. 예? 길 열어 이 자식들아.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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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꾸렁이랑 또 연이야? 또렁이 또 연이야? 드디어 나왔다. 와씨, 해명. 리얼 해명을 듣고 싶네. 이 수정한 사람의. 이거 보면 마치 이거 절대 아닌데 바람의 나라. 진짜 이름만 수정한 거 맞는 것 같은데.
1차 승급 씨. 어이없센. 진짜 승급 시켜주네. 길 어dim? 아, 여기구나. 나도 락다 있긴 함. cloaking도 있음. 아, 또 물룡이야? 옛날에 전모 만드는 사람들은 타워 진짜 좋아해. 타워 그냥 오지게 깔아놓음. Sunken cannon, spore. 여기는 한술 더 떠서 서플이랑 벙커. 오, 사 둘인 것도 어이가 없네. 주술사란 직업이 있는데. 와, 근데 minimap은 진짜 알차다. 아니, 센서 컴퓨터 씨. 오우, 타워 매니아, 타워 매니아 그냥 <laughs> 씨. 여긴 pylon 어디감? Pylon 까는 거 깜빡했나. <laughs> 이런 젠장. 근데 검은 토끼, 아유 씨. 그냥 세자르 아니야 이거? 얘 갑자기 왜 움직임? 움찔했는데 이 녀석. 진짜 256, 256에 최선을 다했네. 그냥 전모였으면 우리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했겠지? 고전 막 영어로 된 바람의나라RPG 한스타라서 지금 이러는 거겠지? 거부감이? 아, 맵은 그 당시 맵 치고는 진짜 야물딱지게. 아, pylon 또 어디 갔어? <laughs> 이거 한 개씩 빼먹은 거 뭐임? 그니까 아니 minimap만 보면은 지려 그냥. 업걸 컴퓨터? 나름 보스전인가? 그래서 뭔가 나와야 되는 걸까? 뭐지?
2차 승급.
It'd be a pleasure. Lieutenant Kerrigan reporting.
와, 고전맵 9999.
Oh yeah. Sounds fun.
여기 들어가는 건가? 오른쪽인가?
Rainer here. Oh yeah. Right on.
아, 위로 가는 거야? 와, 근데 지형은 미쳤는데?
Anytime you're ready.
이제 올라가가지고 이거 따면 끝이야? 지형 설계는 미쳤다. 원래 뭐였을까? 보조기 씨. 안 아픈데 근데? 안 아픈데 근데? 락다. 본체는 여기 주몽이라는. 힙해? 컴퓨터 따면 끝인가? 뭐? 다 잡아야 돼? 뭐? 아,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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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아씨. 와, 진짜 씨.